안녕하세요. 윤부동산입니다. 금요일 케이비 주간 시세가 나오는 날이죠. 자, 울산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울산 남구 지난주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률을 보였습니다. 매매 평균가 사억 사천이백이십일만 원, 전세 등락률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을 보였습니다. 매매 평균가 이억 팔천팔백칠십삼만 원 기록했네요. 자, 지난주하고 비교해 보시면 지난주는 영 점 이칠, 이번 주는 영 점 일일. 남구는 상승세가 둔화가 됐죠. 전세 등락률도 마찬가지로 둔화가 됐습니다. 자, 중구는 이번 주에 거의 폭등 장세를 보였습니다. 영 점 사구 퍼센트 상승률을 보였습니다. 매매 평균가 삼억 구천육백이십사만 원, 전세는 더 높았습니다. 영 점 칠사 퍼센트. 그래서 전세 평균가는 이억 팔천이백이십오만 원을 기록했습니다. 자, 지난주 영 점 일구 상승해서 이번 주 영 점 사구 퍼센트 상승이니까 <clears throat> 상승률이 굉장히 많이 높아진 상태가 되겠죠. 자, 북구 보시겠습니다. 북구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률을 보여서 평균가 삼억 천백오만 원 기록했습니다. 전세 등락률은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해서 평균가 이억 이천칠백육십육만 원 기록했네요. 자, 지난주 영 점 육오 퍼센트에서 상승률은 굉장히 많이 둔화가 됐죠. 그러나 여전히 굉장히 높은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연간 환산하시게 되면 십오 퍼센트가 넘는, 어, 장세를 보인 거니까요. 자, 울주군 보시겠습니다. 울주군 지난주에 영 점 일칠 퍼센트 매매가 상승률을 보여서 평균가 이억 육천삼십팔만 원, 전세 평균, 전세 등락률은 영 점 삼삼 퍼센트. 그래서 매매가보다 전세가 굉장히 많은 상승을 보였네요. 울주군은. <clears throat> 전세 평균가 일억 팔천팔백오십팔만 원 기록했습니다. 자, 지난주하고 비교해보시면 지난주 영 점 이영에서 이번 주 영 점 일칠로 상승폭은 다소 둔화를 보인 상태가 되겠죠. 자, 동구 보시겠습니다. 동구 영 점 육칠 퍼센트로 지난주는 폭등을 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평균가 이억 삼억 구, 아, 이억 삼천구백팔십구만 원 기록했고요. 어, 전세도 마찬가지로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을 해서 일억 칠천사백삼십육만 원을 기록했습니다.
자, 지난, 음, 지난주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률을 보였었는데 <clears throat> 이번 주는 영 점 육칠 퍼센트로 세 배 이상의 상승률을 보였죠. 시월 말이 되면서 이사철이 그쪽에서는 몰린 모양입니다. 자, 그래서 지난주 울산의 등락률을 보시게 되면 동구가 영 점 육칠로 가장 높은 상승을 보였고요. 그 다음 중구가 영 점 사구 퍼센트로 상승률을 보였습니다. 중구는 한동안 안정세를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 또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, 이번 주에는 또 급등세를 보였습니다. 북구 영 점 이구, 울주군 영 점 일칠, 지난주 시세 변화에서는 남구가 가장 적은 상태를 보였습니다. 자, 동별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, 남구에서는 삼산동이 영 점 육일, 서남동이 영 점 오육, 상계동이 칠 점 삼팔 퍼센트를 기록했네요. 상계동이 왜 저런 급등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거래 한두 건에 고가가 나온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중구 쪽으로 와서 옥교동이 일 점 오구, 성남동이 일 점 팔구, 반구동 영 점 일이, 태화동 영 점 일이, 남해동이 이 점 구공, 남해동에 거래가 좀 있었나 봅니다. 다운동 삼 점 이육 퍼센트로 중구에서는 급등세가 다운동에서 나타나고 있네요. 다운동은 뭐 고가 아파트가 아니니까요. 자, 북구 쪽에 가서 연암동 일 점 일일 퍼센트, 어, 상안동 칠 점 일오 퍼센트. 상안동이 왜 저렇게 급등을 하죠? 산하동 일 점 영일 퍼센트, 정자동 삼 점 육팔 퍼센트. 정자동 쪽에는 지금 재개발 얘기도 조금 돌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 레저타운, 어, 공사한다는 소문도 돌고 있는 쪽이죠. 자, 북구 매곡동은 이번 주에는 그나마 좀 변동이 적었습니다. 영 점 영일, 달천동이 영 점 삼삼, 천곡동이 영 점 이영 퍼센트 기록을 보였습니다. 자, 동구의 서부동이 이 점 영이, 서부동이 이번 주에는 또 가격이 많이 올라갔네요. 전하동 영 점 삼육, 화정동 영 점 일구, 방어동 영 점 육영 퍼센트 기록했네요. 자, 울주군 쪽으로 가서 보시면 범서읍이 영 점 이구, 언양읍이 영 점 영칠 퍼센트 기록했습니다. 웅촌면 온양읍은 변동, 청량읍은 변동이 없는 상태였습니다. 지난주, 어, 보시면 동구와 중구가 좀 많은 시세 변화를 보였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